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타이거의 삼 분 토익입니다. 어, 찍어보니까 <laughs> 뭐 이 분, 일 분이 되는 것도 있는데 여기는 이제 파트 삼이죠. 어, 뭐 짧게 짧게 한번 해볼게요. He's been expecting Alvin이에요. He has been expecting이죠. He has been expecting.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고 하는 거죠. 동사의 ing. 현재 완료는 어, have 플러스 과거분사라고 하는 거죠. 과거분사. 현재부터 과거까지. 예, 과거부터 현재까지. 요 기간에 걸쳐 일어나는 건데 어, 이게 진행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예전부터 기대해 왔고요. 그죠? 지금도 지-, 기대하고 있는 중이에요. 엘빈을요. 그러니까 엘빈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되게 짧아 보이지만 되게 어려워 <laughs> 할 수 있는 문장입니다. 현재 완료 진행을 잘 보여주는 문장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세 번. He has를 he's been이라고 합니다. 시작. He's been expecting Alvin. He's been expecting Alvin. He's been expecting Alvin. 읽을 때 뭘 해야 돼요? 뜻을 반드시 생각하셔야 돼요. 이 문장을 보면서 세 번씩 아홉, 어, 세 번에서 아홉 번 읽을 건데요. 보시면서 스크린을 보시면서 뜻을 생각하면서 읽어보세요. 그러면 영어에 아주 가까워질 겁니다. 이 listening은 따라 읽으면 엄청 빨리 늡니다. 어, reading도 소리내서 읽으면 아주 좋아요. 예. 소리내서 읽지도 않았는데 눈으로만 읽으니까 영어가 그렇게 지겨운 거예요. 요거 한번 보시면서 세 번씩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He's been expecting Alvin. He's been expecting Alvin. He's been expecting Alvin. 한 번 더 시, 세 번 시작. He's been expecting Alvin. He's been expecting Alvin. He's been expecting Alvin. 한 번 더 시작. He's been expecting Alvin. He's been expecting Alvin. He's been expecting Alvin. 영어 아무나 잘할 수 있습니다. 매일 따라 하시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고요. 어, 반드시 소리내서 따라 하셔야 됩니다. Thank you. Have a good day.